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 HYBE 소속 6개 레이블들의 지난 1분기 실적이 공개되어서 네티즌들과 케이팝 팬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5월 19일 국내 증권업계는 HYBE에 소속된 6개 뮤직 레이블들이 지난 1분기 동안 달성한 매출액을 공개하였습니다. 증권업계 보고서에 따르면 빅히트뮤직이 지난 1분기 동안 전년 대비 18% 증가한 약 780억 원의 매출액을 달성하였습니다. 빅히트뮤직은 방탄소년단 제이홉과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월드투어 매출 상당 부분이 2분기에 반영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빅히트뮤직에 이어서 플레디스가 지난 1분기 동안 전년 대비 32% 증가한 약 740억 원의 매출액을 달성하였습니다. 이어서 빌리프랩이 지난 1분기 동안 전년 대비 9% 증가한 약 250억 원의 매출액을 달성하였습니다. 빌리프랩은 엔하이픈의 월드투어가 오는 8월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3분기 매출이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소스뮤직이 지난 1분기 동안 전년 대비 9% 감소한 약 220억 원의 매출액을 달성하였습니다. 소스뮤직은 르세라핌이 4월부터 월드투어를 시작하였기 때문에 2분기부터 실적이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빌리프랩과 소스뮤직에 이어서 어도어가 지난 1분기 동안 전년 대비 7% 감소한 약 130억 원의 매출액을 달성하였습니다. 이어서 보이넥스트도어의 소속사인 코즈가 지난 1분기 동안 약 90억 원의 매출액을 달성하였습니다. 빅히트뮤직, 빌리프랩, 소스뮤직의 경우 소속 그룹들의 월드투어 실적이 반영이 되는 2분기 이후부터 매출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였습니다.